저는 신의 한 수 귀수편 프로듀서 이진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 모실 텐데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의 한 수 귀수편 연출을 맡은 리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, 마이크 상태가 좀 안 좋네요. 저 영화 옆에 계신 배우분들하고 정말 열심히 사활을 걸고 찍은 영화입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부디 많은 응원, 추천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저는 <clears throat> 똥선생 역할의 김희원입니다. 저 주말 좋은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되게 힘을 많이 받고 있어요. 되네. 다 말해가지고 이제. 하여튼 여러분들 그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. 각종 SNS에 저희 많이 올려주세요. 그래서 저희 영화가 조금 더 여러분들의 힘을 더 받아서 앞으로 쭉쭉 더 오래오래 상영을 하게 도와주십시오. 하여튼 도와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김성균입니다. 아따, 마 살아있네. 다 같이 살아! 네가 아버지! 네가 아버지! 소리 질러! 역시 영화의 도시 부산입니다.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많이 여러분들 많이 많이 만나셔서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, 혹시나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방문 걸어 잠그고 당분간 집 밖으로 외출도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 아무도 만나지 마십시오. 응원 부탁드리고 더 잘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제부터 고개를 안 드는 것이 좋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장성무당 역할의 원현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저희 서울에서만 무대인사 돌다가 부산 오니까 확실히 다르네요. 여기저기서 막 원현준, 장성무당 이런 게 엄청 보이기 시작하고, 예? 나발이 많습니다. 예. 영화 재밌게 보셨지요?
너무 이 소중한 시간 내줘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, 가셔가지고 저희 영화 아직 더 많이 보셔야 됩니다. 사람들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힘 좀 실어주이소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귀수 역할의 권상우. 예, 이쁘다고요? 우리 영화 부산에서도 촬영 많이 했었거든요. 예, 부산은 촬영하러 올 때나 무대 인사하러 올 때나 진짜 많이 반겨주셔가지고 진짜 고향은 아니지만 마치 놀러 온 것 같고 항상 기분 좋은 도시입니다. 이렇게 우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예, 이번 주말부터 해서 다음 주까지도 많은 분들이 부산 분들 볼 수 있도록 우리 귀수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감사의 마음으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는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.